나 침 받아! 예? 아, 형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둘 다 실패하면 한 시간 연장? 콜. 내가 누구? 한 방에 성공. 형님 감사합니다. 길을 가로서 형님 감사합니다. 저는 형님의, 형님의 제안을 동의했습니다. 길 가로수 형님. 내가 누구? 예. 실패하면 한 시간 연장 콜. 하지만 성공했지요? 성공해버렸쥬? 여기가 삼 층이죠? 맛깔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씨부레 뒤졌어요, 그냥. 자, 죄송한데 이제 에어컨 틀게. 더 뒤지겠으니까. 더워서 뒤지겠어요. 에어컨 틉니다, 에어컨. 더워서 에어컨 켭니다. 까비 까비. 저랩도 삼 층 진짜 오랜만인데 삼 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틀었어요. 후. 자, 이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피 삼 층을 찍어볼게요. 가보겠습니다. 봉피 삼 층의 모험. 불꽃의 봉피 삼 층 모험입니다. 아, 이번에 작업, 작업 제대로 한다 마인드로 가드릴게요. 말, 오케이. 음. 아예 그 풀로 가라고? 어, 이거 껴야 돼. 아, 행렬 안, 아, 죄송한데 행렬 안 두고 갔다. 쏘리요. 요랍시다. 아, 진짜요? 야, 딩댕님 클래스 오지시네요? 딩댕님 이거 옵장에서 만드신 거예요? 와, 나반 지리던데, 어. 자, 티탄이 총 세 마리가 있는데, 티탄이 총 세 마리인데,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세 마리 있거든요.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삼 층 좀 달라요, 느낌이.
아, 진짜 뽀로로 형님. 어, 어, 형님, 아이고. 어, 그, 그 뽀로로 형님 가능하지. 트리플 템 마, 만드시니까. 어. 돈 많이 깨져요, 형님. 천만 원 해도 안 나와요. 천만 원 해도 안 나옵니다. 와, 이거 지린다. 이것도 먹고. 죽지 말라고 막 많이 줬으니까 다 먹고. 여기서 써니 맞으면 어떻게 되려나? 아, 이거 키보드. 안전하게 잡는 법. 이래 하고, 런 때리면서 예측으로. 그렇죠. 깔끔하죠. 이게 바로 거리재기 다운포입니다. 이게 처음에 하시는 형님들은 좀 이게 좀 이것도 약간 좀 약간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깐, 컨트롤이 필요해요. 칠, 팔을 눌러줘야 돼요. 아액이 지금 높아요. 오십오, 육십오, 칠십오. 예. 아, 펫을, 펫 안 먹어서 좀 아쉽다, 쟤. 아, 펫이 아니라 그 뭐야, 그, 그, 도핑약을 내가 깜빡하고 안 두고 왔어. 해주고, 써니 한방탕 해주고, 이렇게. 충분히 가능해요, 여기. 존나 쉬워요. 가지약, 가지약 빼고 다 쉬워요. 아까 죽은 거 다 연기예요, 연기. 이거 막말 파스로 죽여야 돼, 파스로. 아까 내 빙어 안 챙겨와서 죽은 거예요, 딩댕님. 오해하지 마세요. 저 원래 안 죽어요, 잘. 사장님? 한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아니, 이것도 딩댕님이랑 티키타카가 죽었다. 아. 아니, 형님들 오해하지 마시고. 이게 방금 왜 죽었냐면 채팅 딱 보다가 내가 콤보로 죽여야 되는데 실수로 파스로 죽였어. 아, 딱 진짜 나 이제부터 진짜 죽는다. 내가 이제 공격 건다. 열받아가지고 내 자존심을 보여준다. 자, 이제 죽으면은 두 시간 연장입니다, 형님들. 가시죠. 진짜 저 걸리면 합니다. 레즈끼리. 아, 내가 이게, 아, 방심하고 했어. 아니야, 연기자가 아니라. 자, 일단 가봅니다. 자, 갑니다. 세 번째 티탄. 여기는 근데 형님들 티탄보다는 잡몹 잡아도 좋아요. 아직 코춤이 우리 살아있는지 볼게요. 살아있어, 아직. 아, 그래. 어쨌든 죽을 일 없으니까 세 시간 할게요. 죽으면 세 시간.
아, 진짜 찐텐으로 간다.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하기에 앞서, 잠시만요, 형님들. 찐텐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야 세 시간 제가 공략해드릴게요, 형님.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진짜 죽으면 세 시간 아니야. 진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내가 진짜 내가 채팅 보고 웃어, 너 여유를 부렸는데, 여유 안 버리, 아, 안 부리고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아, 진짜로. 기대하셔도 좋아요. 니아 오늘 방송 몇 시까지 하고 언, 언제 그 거시기 하는지 보, 보고 가셔요. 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 세 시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t bad call. Let's get it. 아, 진짜, 예. Call, call. Not bad. 자, 지금부터 갑니다, 이제. 긴장하세요, 예. 긴장하세요. 바로 갑니다. Let's get 시작. 바로 보여드릴게요. 불꽃 형님이 니아님 죽으실 거 아니까? 예, 형님. <laughs> 예? 저 안 죽어요. 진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재미없다 하지 마세요. 재미없다 하지 마세요. 내가 일부러 좀 웃-, 웃음 드리려고 좀 죽었는데. 어. 웃음기 다 빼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형님. 일곱 시에 출근이라고요. 알겠습니다. 방송할 때 전화 드릴게요. 예, 응, 죽을, 죽을 일 없어요. 존나 찐탄으로 갑니다. 뒤졌어요, 그냥. 와, 존나 지-, 긴장감이 간다! 야, 이거 존나 안 찍히는 거 좀 고쳐라, 영자야. 씨. 야, 이거 안, 어, 왜, 안, 이거 뭐야, 저 알아서 오네. 어. 야, 잠깐만, 형들, 취소하면 안 돼? 게임 하다 보면 죽을 수도 있지. 한번 봐줘. 공약, 공약하고 취소할게. 미안한데, 꼬라지가 또 죽을 것 같아, 이거. 예? 죄송한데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재미로 봐주시고, 어? 웃음 드리면 되잖아. 어, 죄송한데, 한 또 십 분도 안 돼서 죽을 것 같거든? 세 시간, 세 시간 해봐다, 이거 약간 내가 무리, 무리수 됐다. 야, 무서워가지고 죽이기, 죽이기 힘들다, 형님들. 진짜 한번 봐줘. 씨발. 살았다! 첫 번째 폭탄도 존나 무섭거든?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야, 이제 죽으면 좆되는 거다, 그냥, 씨발. 어, 씨발. 어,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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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매. 아, 씨발. 써냉이나 맞아라, 이씨.
아니, 파스가 너무 세가지고 파스로 이게 몹이 죽을지도 몰랐네. 딜 다는 거 봐. 야, 삼 층에는 몹이 진짜 많긴 하네, 이거. 어, 왜, 왜, 왜. 야, 이거 멀리서 다운파야 돼, 이제. 형님들 미안해. 진짜 내가 재미없게 해줄게. 런 때리면 되거든? 런 때려가지고, 호요이 하면 죽거든? 나침반 뜨거든? 어, 말고만 뜨거든. 자, 여기서 또 꿀팁. 아, 딩딩이 형님 좋은 밤 되세요. 아, 그래, 형님. 감사합니다. 마스터라서 딜 때요. 자, 여기서 꿀팁. 광전사 처음 보시죠? 딩딩 형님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 머미 강전사를 이렇게 끌고 오시면은, 얘네가 세트라 가지고, 보통 여기서 스트, 이제 레벨업, 어, 이제 업케 분들이 스트 까실 때 머미 강전사를 칩니다, 형님들. 뭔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여기는 인케 분들이 작업하기 편하게 이렇게 몸, 몸모래가 잡으면 돼요. 이해하셨습니까? 이거 죽은 건 의미 없고 보스몹 기준이에요, 형님들. 와, 이렇게 시원하게 잡으면 주황이랑 존나 먹죠. 여기 작업이 주황이가 엄청 많이 뜹니다, 형님들. 예. 주황이가 엄청 떠가지고 여기서 주황이 작업하시는 분도 계셔요. 이렇게 머미 전사를 끌고 가셔서 궁병은 의혹되는 것 때문에 잡기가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좀 약간 부-, 불편하고요. 이렇게 머미 강전사나 전사를 이렇게 모아서 죽여주시면 되는데, 궁병도 가까이 붙여가지고 죽여야 돼요. 여기, 여기 삼 층이 작업하기 좀 재밌어요. 여기는 엔간하면 작업하시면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돈을 써가지고 올라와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돈을 나침반을 써서 와야 되기 때문에 삼 층에서는 뭐 아역 이벤트 아니면 여기, 여기까지 와서 작업하시는 분은 거의 잘 없어요. 이 층에서, 이 층에서 작업을 많이 해요. 그리고 여기서 업하시는 분도 가끔 계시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업하시는 분도 가끔 계시기 때문에, 자, 요것도 과-, 광전사 다 끌고 와줘요. 다 끌고 오셔가지고 몸몰이가 돼요. 이 층은 이렇게 몸몰이가 안 되고 막 응대요. 궁병 때문에. 궁병 같이 합쳐가지고 싸삭 싹 싹 써니 깔끔하게. 와, unbelievable. 이렇게 삼 층 작하시면 재밌습니다. 이렇게 나침반이 뜨면 개이득. 내가 누구? 게임 참 쉽죠? 나침반 먹었어요? 오이? 오이? 참 쉽죠. 이게 삼 층 자극이 오히려 인캐분들은 삼 층이 더 재밌어요. 이 층보다는. 아, 또 보여드릴게요. 자, 재밌죠? 또 여기 밑에 가면 또 있어. 이게 봉피 삼 층이 레벨업 하는 곳이지만은 여기서 작업하시는 분도 은근히 많아요. 몹이 많아가지고 여기도 은근히. 예.
자, 요것도 머미 강전사 끌고 와주세요. 쉽죠? 따라하시면 돼요. 머미 강전사만 때리면은 부하들이 다 때려, 다, 다 따라와가지고 저 굉장히 편합니다. 알페지 있으면은 대충 싸잡아주고 돼요. 예, 싸잡아도 돼요. 대충 잡아도 돼요. 대충 잡아도 알펫이라서 그냥 먹거든요. 온 눌러서. 예. 그래서 불꽃형님은 삼 층에서 작업하시, 정말 아이티 작업하시면 그냥 오지게 드실 거예요. 또 쩌래짝 하면 오십 플러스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좋습니다. 궁병은 저는 안 건드려요, 형님들. 저는 궁병은 잘 안 건드리고요. 광전사 위주로 좀 이렇게 건드립니다. 광전사 건드려 주시고요. 자, 요것도 건드려 주시고요. 광전사. 날약은 솔직히 사치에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을게요. 그냥, 그냥 죽는 거예요. 그냥 꼬라, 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냥. 중앙에 존나 먹었죠. 이거 정리해서 나 쓰면 돼요. 인정? 중앙이 존나 많이 먹어요. 존나 많이 먹었어요. 여기 중앙이 먹으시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중앙 일을 안 떠요, 여기는. 자, 요거는 어떡하냐. 궁경 두 마리 합혀있죠? 여기다 콤보해. 다 죽잖아, 그냥. 와, 재밌죠, 잉? <laughs> 이렇게 잡아주시고. 불꽃 캐릭으로 하면은 여기 청소 다 되겠다, 진짜. 재밌겠다. 뭐 도핑할 것도 없고, 행렬 먹으면 좋을 것 같아. 행렬이랑, 행렬이나 행량 먹고, 수성만 먹으시면 충분합니다. 다른 거 안 먹어도 돼요. 존나 재밌죠? 이게 진짜 재밌긴 해. 여기, 여긴 작업 좀 재밌어요. 끌고 와가지고. 콤보. 어, 존나 쉬워요. 끝. 원래 이게, 고렙존 가면, 고렙존 봉피 삼 층 가면 레벨업 하시면 많은데, 이 층은 여기는 이제, 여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저렙존은 레벨업 하시면 별로 없네요, 여기는. 네. 별로 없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이거 궁병이랑 같이 잡아주면 좋아요. 삼각형 떴죠? 까면 돼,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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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어, 어, 오케이, 이렇게 까시고요.
딱 여기까지 광전사가 있어요. 여기까지. 요래 하면 세 마리가 와요. 요것도 궁병 요 한 마리를 같이 잡아주면 좋죠. 제가 궁병은 처음에 안 때리냐면 때리면 막 활, 활 때리기 때문에 막 으극대는 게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짜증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안 건드린 겁니다. 이렇게 한 바퀴 작업, 전사, 전사 한 바퀴 다 잡아주시고 다시 티탄 잡으러 가면 돼요. 이게 재밌어. 존나 재밌어 이거. 아이기메트면 존나 먹겠죠. 아마 지금 한 바퀴 돌고 왔으니까 티탄, 티탄 재는 시간이 십 분이 십 분. 십 분마다 오시면 티탄이 있어요. 지금 딱 있겠죠. 자, 또 제가 이게 아까 죽으면 세 시간 연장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엄마! 초반에만 안 죽으면 안 죽어요. 어, 그니까 다시 또 무한 반복, 오늘 두 시 반까지 방송이니까 무한 반복으로 알려드리고 또 영상 올릴게요. 예, 맞습니다. 딩댕, 등댕님. 맞아요. 야, 진짜 죽으면 좆되는 거야, 진짜, 씨발. 긴장, 긴장감 오진다. 아. 호이! 근데 안, 정말, 정말 죄송한데, 제가 이렇게 시간을 걸고 하면은 절대 안 죽어요. 아시죠? 제가 시간 걸고는 죽은 적이 없어요. 시간에 민감하기 때문에. 어. 불 한 사발을 맞아주고, 어, 좋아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떡하냐면은, 이거 한번 때리고, 어, 씨발. 어, 야, 무서워서 형님들. 아, 씨발. 안전하게 잡습니다. 아, 솔직히 안전하게 잡게. 멀리 런 때려서, 따닥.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운펌만 갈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하고 이제 무한 반복 작업이에요. 예. 요렇게 해서, 자, 또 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거 잡아주면 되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게 마지막 폭탄 터질 때가 존나 아프거든요. 넌 때리세요. 쭉쭉 무빙해주세요. 터졌죠? 이것도 한 터지면 괜찮아요. 폭탄이 문제예요. 폭탄 때문에 죽지. 안 죽어요. 자, 이번에 기 한번 싹 모아줄게요. 아니다, 안 모아도 되겠다. 떨어지. 자, 주제 이렇게 해주시면서 와리가리 해주시면서, 파스가 세가지고 이거 조심해야 돼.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는. 그러니까 멀리서 잡아볼까? 씨발 죽으면 안 돼! 폭탄이 무섭단 말이야 이게. 폭탄이 무서워. 근데 지금 안 무서워. 뭐 되나? 뭐 되나 임마. 멀리서 잡으면 하나도 안 쫄죠? 잘 가라. 에이!
죽어도 되는데? 엄마. 그렇죠? 이렇게 잡으면 되죠. 가끔 형님들 몸이 밑에 있고 내가 위에 있어 죽어서 폭탄이 범위가 이게 터질 수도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방금 좀 위험했어요. 안전하게 다운포로 죽어주세요. 다운포 두 개로. 파이어 다운포, 썬더 다운포. 어, 요걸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날약은 솔직히 안 먹어도 되는데 그냥 빨라 보이라고. 어, 빠르게 뛰라고. 어, 자, 뛰면서 가보겠습니다. 나 이거 한 바퀴만 더 돌고, 한 바퀴만 돌고, 이제 음악 틀게요. 예. 자, 여기서부터 또 못 끌고 와요, 성님들. 아까 했던 거 반복 수달. 광전사 한 세트 가져오고요. 밑에 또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고. 아, 그냥 먼저 잡을게요, 일단은. 잡을게요, 이거. 잡아주시고, 삼 번 떴죠? 바로 까요. 나침에 뜰 것 같죠? 어, 모시겠 떴네, 게이득. 나중에 먼 미래에 불꽃 형님이 스틱 가실 때, 스틱, 극스틱 가기에는 봉피가 최고거든요. 그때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시 이십 분짜리 나배드 좋습니다. 모시 이것도 많이 모아놓으면 좋아요. 자, 치타 또 떴죠? 또 잡아주면 돼요. 커미얼 쫄지 마시고요. 쫄지 마세요. 어, 좀 아프, 막, 어, 빡셀 것 같은데. 어, 어, 좀 빡센데 이거는? 씨발. 후이! 죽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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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그렇지. 이렇게 맞춰주시면서, 런을 때리시면서, 어, 씨바. 방금 이게 렉자리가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렉자리가 있어요. 자, 혹시 지금 안 주무시는 분 손. 어, 이거 너, 너 때려야 돼요, 형님들? 위기상황입니다. 위기상황입니다. 멍청해서 못 오죠? 멍청해서 못 오죠? 멍청해서 못 오죠? 와리가리. 이렇게 한 번 살아계시고요. 그렇죠. 이렇게 잡으실 때요. 에이, 안 죽어요? 어, 차로린이 좋습니다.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이제 또 전사 잡으시면 돼요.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살아계시네요. 알겠습니다. 확인. 세 분 살아계시네요. 확인. 네 번, 네 분. 오케이. 아, 이제 영상 찍었으니까 음악 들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잡고요. 몸을 다 끌고 오면 돼, 형님들. 존나 재밌지? 재밌어 보이지? 존나 재밌어. 어, 틀어드릴게요. 아, 본능적으로 제가 템 확인. 습관이